너무 좋다. 아니, 어떻게 다 먹어, 이거를.
갔다 와서 또 잡수.
갔다 와서 또 먹어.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그리고 또 이와 같이 야외에 나와서 연합구역 예배로 또 1교구 연합구역 예배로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와 같이 좋고 아름다운 날 저희들 마음껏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귀한 일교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네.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이렇게 성경 구절 있는 분들은 같이 찾아서 읽으시고요. 제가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9장 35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시니라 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게 이 구역 예배의 성공의 여부가 식사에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그것을 저는 이 첫 번째 줄을 이렇게 보면서 교회 사명에 관해서 우리가 그동안 1월부터 6월까지 쭉 했습니다. 그렇다고 선교가 중요하기 때문에 선교만 하면 또 안 돼요, 교회가. 예, 그러면 또 교회가 이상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표현처럼 그 중에 하나가 선교입니다. 교회는요, 예배도 중요하고 선교도 중요하고 또 교육도 중요하고 친교도 중요하고 봉사도 중요하고 교회가 세워지는데 이 5가지, 6가지 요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한국 교회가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선교사를 파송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한국 교회의 역사를 이렇게 보면요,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드릴 수밖에 없어요. 한국 교회 초창기, 초대 한국 교회에 오셨던 선교사님들이 지나고 보니까 정말 대단한 분들이 한국 땅에 오셨습니다. 아펜젤러, 언더우드, 대표적인 제가 두 명의 이름을 뽑았는데요. 초창기 선교사님들이 참 많이 오셨는데요. 그분들이 정말 그분들이 가르쳤던 말씀과 신학을 이렇게 돌아보면 정말 그 당시 미국이나 전 세계적으로 자유주의 신학이 막 이제 일어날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은 자유주의 신학으로 무장하신 분들은 다 중국으로 일본으로 가시고 한국은 겠습니다. 시간이 좀 짧게 하기 위해서 제가 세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교의 범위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교의 범위. 선교의 범위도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될 것 같아요. 특별히 미주에 있는 한인교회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선교의 달란트가 많아요. 우리 재원도 많고 우리 2세들 영어, Spanish, 또 언어적인 그런 장점이 미주에 있는 한인교회들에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고 여러분들 사모합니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선교는 우리가 목사님 말씀대로요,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구역 모일 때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열심히 1분이라도 기도해 주시고 1불이라도 선교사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담긴 헌금을 해주시면 그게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역사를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번 다음에 나이가 많이 든 다음에 그때 잘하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선교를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헌신하면서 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그냥 축도하고 마칠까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인도하시는 귀한 역사가 오늘 선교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밭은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는데 추수한 일꾼이 없어서 안타까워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그 하나님의 마음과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작은 사랑을 나누기 위하여 먼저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확장시키면서 그 사랑을 나눠주는 일들의 시간과 물질과 우리의 능력들을 한꺼번에 사용하기를 원해서 함께 구역으로 모여서 선교하고 또 구제하고 장학하고 건축하고 여러 가지 각 사명을 따라 하나님 앞에 헌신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기를 원하시는 제1교구 모든 식구들 머리머리 위에 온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
저희가 지금 목사님이 저한테 1시간 정도 이렇게 게임을 준비해달라고 부탁을 하셨는데, 이제 교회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좀 건전한 게임만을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4게임을 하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 게임 준비! 자, 시작! 던져주세요. 하나도 안 들어가네. <laughs> 다시, 자, 시작! 자, 우리 1조는 하나도 안 들어가기 바랍니다. 자, 준비, 고! 고! 오, 100점! 오, 잘하셨어요. 야, 100점이네. 근데 사실 이게 좀 어려웠던 것이 <laughs> 시작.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오, 너무 100점. 여기 잘 맞추셨네. 100점. 됐죠? 아니, 보시면 안 되죠. 시작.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모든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바란다.
예, 잘하셨습니다. 되게 잘하시네. 로마서 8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내용만 정확하게 맞춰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틀려도 틀려도 괜찮아요. 틀리면 빵점만 맞으면 되니까 뭐. <laughs> 여기 뭐 완전히 뭐 그냥, 예, 뭐 이러시면 안 되는데 정말. 이러시면 안 되는데. 성경책을 보시면 안 돼요. 반칙입니다. 자, 준비 시작.
노란 거 시커먼 거 과일. 예.
맞았습니다.
네. 그다음에 조그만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이렇게 조그만 거 까만 거. 예.
네, 다 맞히셨는데 다 맞히시는 동안에 2분 5초가 걸렸는데 잘하셨어요. 근데 아까 마지막에 가갖고 노아를 맞히는데 노아라는 그 단어를 쓰지 않고 시작.
아, 여름에 과일인데 시커먼 오케이. 그리고 나무살 딱딱구리. 근데 보라 색깔.
가지.
응. 아, 이건 또 무슨 산이야?
길쭉하고 과일이야, 과일.
메론.
노란색 달고.
바나나.
파인애플.
맞췄습니다.